라는 단어를 쓰는 거.
뭐 우리 아니 흥 파티인데 왜?
아니 이상하게 계속 그 첫날에 흥이 난다 흥이 나 이거를 진짜 진지하게 하시는 게 너무 웃긴 거예요.
하나 더 있었어요. 흥이나 기가 막혀, 흥이나 기가 막혀.
그러니까 그러니까요. 기억에서 쫓겨나가더라고요.
여러 개 있었죠. 아, 너무 웃겼어요.
일단 굴하지 않아요?
네.
자, 그걸 떠나서 자 잠시 자.
어, 어릴 때부터 가족들에게 좋은 추억도 많이 만들어주셔서 그 빈자리가 더 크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. 몇 년이 지난 뒤 가족끼리 노래방에 가게 되었는데 엄마가 이 노래를 부르시는 거예요. 가사가 딱 저희 엄마 마음 같았어요. 어, 그 뒤로 이 노래를 들을 때면 돌아가신 아빠가 생각나네요. 요즘은 저희 엄마가 불타는 트롯맨 덕분에 늘 싱글벙글입니다. 어, 집에 계실 때는 무조건 티비로 틀어놓으신 건 물론이고 채널 자체가 아예 고정입니다. 마침 대구 콘서트를 하기에 예약하고 표를 보여드렸더니 아이처럼 기뻐하시더라고요. 근데 마침 또 아빠 기일이라 마치 아빠가 주신 선물 같네요. 공연 날을 손꼽아 기다리셨을 엄마를 위해 꼭 부탁드립니다. 라고 해주셨습니다.
아, 네. 아, 우선 어떻게 보면 저희
천상에서 다시 만나면 다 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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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
그 그거 한 번만 해줘.
울지 마. 아.
울지 마요. 천상에서 다 같이 그러면 다 같이 하나, 둘, 셋.
네, 같이 하죠.
천상에서 다시 만나면 그대를 다시 만나면 세상에서 못다했던 그 사랑을 영원히 함께 할래요.
중연이 형 다음에 노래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? 아, 그러게요.
네.
어, 그래도 기쁜 마음으로 위로를 해드리고자 어, 불러드리려고 그랬는데 오히려 저희가 좀 위로를 받는 것 같아요.
네.